인류 역사 중 민주주의의 역사는 사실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고대와 중세의 신본주의 시대에는 인간보다 신이 먼저였죠. 인간들은 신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겨 무조건 복종해야만 했고, 왕과 귀족들은 이런 두려움을 정치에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장애와 고난을 겪고 마침내 이루어낸 오늘의 민주주의는 인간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최고의 제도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민주주의는 정말 인간의 가치 실현을 위해 가고 있는 것일까요? 진정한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자연입니다. 자연의 위대한 순환 법칙 속에 인간은 겸허함과 함께 본래의 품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인성 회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인류 의식이 밝아지고 깨어날 때 황금 만능주의와 경쟁의 물질 문명에서 벗어나 인간의 진정한 가치와 조화점을 찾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본래의 자리를 찾는 복본이자 민주주의의 가치 실현입니다. 영점이 되어 세상을 바라보면 국가, 종교, 인종의 편견이 사라집니다. 강자와 약자의 대립이 무너집니다. 자연의 일부로 자연과 하나로 연결되어 조화점을 찾는 지구 시민이야말로 새로운 시대의 홍익 인간이지요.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가는 이화세계가 바로 진정한 민주주의의 가치가 실현된 이화세계 지구촌의 미래입니다.